안녕하세요. 섬살아보기입니다. 오늘 이렇게 백사장에 한번 나와봤어요. 아우, 바람도 오늘은 쌀쌀한 바람이 부네. 봄바람이. 이 섬은 봄바람이 이렇게 쌀쌀하게 살을 애는 듯한 추위가 있답니다. 바닷바람이, 봄바람이 더 무서워요. 겨울바람보다. 오늘 이 백사장에서 또 귀한 보물을 찾으려고 나왔어요. 귀한 보물이 무엇일지 한번 보시죠.
찍어봐.
들어왔어? 와, 구멍 많네.
여기서부터. 여기.
야, 완전히 개불 구멍이 아주 풍년이네. 도대체 이게 몇 개를 들어놓은 거야? 이게 줄줄이 사탕이네. 야, 줄줄이 사탕. <laughs> 오늘은 개불 오늘 잔치하는 날이다. 개불 잔치를 합시다. 촛불 잔치가 아니고 개불 잔치 합시다. 이야, 구멍이 밑으로 아직 수직으로, 이야, 한참 한참 파야 되겠네.
언제 있어?
여기 있다.
나왔다.
<laughs> 여기 있네. <laughs> 야, 너 오늘 막 완전히 세례받았다, 야.
잘 봐야 돼.
어? 야, 첫 번째 개불입니다.
이놈하고 연결된 것 같아. 이놈하고 같이 연결된 것 같아.
이야, 열심히 두세 삽 떠서 개불을 잡아야 기술자인데 이 개불이 가만 놔두지를 않지. 나올 때가 될 것 같은데 안 나오네?
틀렸다.
에? 찾았어?
응?
어? <laughs> 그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그놈하고 같은 건가 봐.
어? 아까 그 구멍이라고? <laughs> 아니, 두 번 삽질하고 벌써 지치면 어떡해. 에? 응. 아, 여기로 다 이렇게 쭉 있어가지고, 여기 다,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다 친척들이 사는 것 같은데.
얘도 다 있네.
<laughs> 얘네 친척들. 거기도 있네. 구멍 크네.
여기도 열로 끝나나.
그쪽으로 가.
네, 안녕하십니까. 청주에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용히.
제가 어제부로 임시를
음.
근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근무를 시작하면서 3월 20일 어우 이렇게
야, 어우, 사고 안 나게. 야, <laughs> 야, 예쁘다,
별로 안 크네.
시간은 어린이 관계로
색깔. 야, 두 번째 개불.
새해를 하려고 하셨으나 16일부터 기상이 좋지 않아 그곳이 20일날로 결정하였습니다.
뭐,
그리고 아시다시피 아시고 새해 날에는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방송드리겠습니다.
얘는 같은 건가?
제가 어제부로 임시휴가를 받아
아, 야, 왜
얘는
오늘부터 업무를
밑으로 들어갔어?
아, 우리 아까 잡은 건지.
시작합니다.
아,
업무를 시작하면서 3월 20일 어우 그것이 상속분에 퇴근을 합니다. 시간이 없는 관계로 하려고
그쪽하고 연결되어 있네.
저런.
하였으나 16일부터 이상이 좋지 않아 그곳이 20일날로 결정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아시고 이동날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 야, 온 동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닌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 가볼까?
와, <laughs> 야, <laughs> 와, 이놈 크다.
옆으로 좀.
<laughs> 야, 크다. <laughs> 야, 세 번째.
아니,
와, 개불 많네.
정말 컸어.
<laughs> 아니, 지난번에는 왔을 때 그렇게 찾기 힘들더니만 이제 많이 들어왔구나.
몇 마리 이거 이쪽에도 몇 개 다 있었네, 구멍이.
어디?
이놈하고 이놈하고 서로 연결되고, 이렇게 해서 얘네들도
아, 그렇게 왔다 갔다 한 거야? 거기가 자기네 집이야. 영역도 많이도 차지했네.
아.
돌좀 하나 못 던지고 되는 애가 많아가지고.
야, 구멍 있다, 거기. 야, 사고 안 나게.
이쪽에 들어가네. 저놈은 당긴가 보다. 이쪽으로 다. 어? 어디 갔어? 어?
이렇게 나왔을 것 같은데?
아, 구멍이 사라졌네?
아니, 여기 어디 나왔을 것 같은데? 그렇게 깊이 안 들어갔을 것 같은데?
안 나왔어. 구멍이 어디 사라져버렸네?
구멍이 사라졌어, 진짜. 아니, 물 때문에 안 보이는 거잖아.
있어도 이렇게 물구멍이 나오는 게 있네. 여기다.
우와! <laughs> 한섭에, 야!
서로 연결될 거니까.
우와, 오줌도 싸고.
아이고,
이야, 너는 잡혔다. 네 번째. 우와, 얘, 아이고, 사망했네.
터졌어.
아이고, 사망하셨군요, 개불님.
준비를 했으니까.
이야, 사망해서 어쩌나.
아이고,
이야, <laughs> 여기도 있다.
많아.
어?
여기도 요만해.
진짜 많네.
많이 돌았어.
진짜 많이 들어왔네.
한 번에 처음 다 잡아보네. 없죠, 없어.
응? 구멍이 없어졌어.
이쪽에 지금. 밑으로.
밑으로가 계속 들어간 것 같은데?
어떻게 이쪽으로 끌렸었나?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이고, 이놈은 잡아.
없어? 이놈 해봐야 돼. 그래도 여기 판대를 파는 게 더 낫지 않아?
연결될 거야.
힘들어. <laughs> 힘들어서 포기해야 되겠다, 이거는. 저 구멍은 큰데?
근데 여기 깊이 들어가는 건데도 옆으로 들어가는 구멍을 찾아야 하는데 이 밑으로 들어가려면
어. 그러면, 그거 파지 마. 다른 거 팔까?
어딘가 연결돼 있어.
응.
이쪽으로 연결돼 있어.
여기 있네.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두 개가 연결돼 있어.
진짜 두 개로 연결되어 있네. 이게 두 개가 연결된 게 확실하네.
여기서 옆쪽으로, 이쪽으로, 어느 쪽으로 가는 걸 찾아야 밑으로 들어가는 구멍 말고 옆으로 가는 구멍을 찾아야 되는데
어, 어.
다 밑으로만 가고 이게 옆으로 가는 건가?
음.
이쪽으로?
안 잡히려고 밑으로만 들어갔나.
아니야, 옆으로 끌린 구멍이 있는 거야. 이쪽으로 끌려.
그쪽으로 들렸어요? 여기 있다. 아닌가? 아니네, 아니네. 없어요. 없을 리가 없는데? 아유, <laughs> 아유, 없을 리가 없는데? 이상하다.
아, 이게 적당히 들어가야 하는데 너무 깊이 들어가니까.
걔네들도 살고 싶으니까 깊게 들어가야지.
아, 이렇게 깊이만 옆으로 가 뚫린 구멍을 찾아야 하는데
어.
그러니까 구멍이 이렇게 큰데 깊이를
진짜 구멍이 엄청 큰데? 아, 큰 거 들어있을 것 같은데, 캐면.
너무 깊이 들어가니까.
음.
1kg만 땡기는 이런 것도 소수적으로 이놈의 다 이놈의
응, 거기 있네. 아야, 나와라, 이번 거는. 야, 이번 거 나와라.
야,
있어요? 어디? 이야, <gasps> 야, 얘는 진짜 크다. 얘도 다쳤네.
안 다쳤으면 시간만
다쳤네. 안 다쳤어? 아, 그렇구나. 안 다쳤다. 이야, <laughs> 시커먼스가 나왔어요.
서로 연결이 돼 있는데,
응. 아, 이게 큰 것이 구멍이 확실히 크구나.
저기도
5마리째 잡았어요. 5마리째.
여기 다섯 마리,
한 마리.
여섯 마리.
아, 여기도 구멍이 이렇게 크고.
뭐 어디로 가냐면 알면 어디로 가서 구멍을 여기 앞으로 뚫어버리면 쉽게
요, 거기 들어가는 거 봤다.
들어가서
거기 있어. 야.
없는데?
아까 들어가는 거 봤는데? 더 들어갔는 것 같은데? 네? 내가 잘못 봤나? 여기 밑에 끝에 조금 본 것 같은데? 아유, 힘들어. 힘들다, 힘들어.
어디? 엄마! <laughs> 엄마, 꿈틀, 꿈틀. 야, 너 꿈틀꿈틀하고 나왔어? 야, 7마리째.
이것 봐, 서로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
아, 시커먼스 7마리째입니다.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야, 이렇게.
아, 그러게서? 그러면서 얘가 이렇게 구멍을 몇 개씩 뚫어놨나?
보통 두 개를 뚫어놓는데,
양쪽으로, 바람 통하게.
이놈하고,
얘네들도 환기시키느냐고 양쪽으로 뚫어놓는구나.
얘 한 놈일 수도 있고, 이렇게도 한 놈, 이렇게, 한 놈이면 이렇게도 있고, 둘 중에 하나. 다른 놈이면 여기서 이렇게.
그러니까 환기시키는 거야. 양쪽으로 뚫어놓고.
아니, 그런데, 이놈이 다른 놈이 있으면은 이쪽으로 들어갔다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게 서로 다른 놈이야.
그래?
이게 같은 건지 다른 건지를 알아야 하는데,
거기 구멍 있다.
여기까지는 잘 쏜다. 이쪽으로 들어가잖아. 밑으로만 내려간 거지. 아까처럼 이 한쪽으로 확실하게 뚫린 것만 알으면 쉽게 잡는데, 이렇게 깊이 들어가네.
깊이 들어갔다, 진짜. 아, 모래라. 얘네들이 아주 밑으로 파는 거는 한없이 파내려갈 수 있겠네.
그래도 있는 것 같아.
있는 것 같다.
이쪽으로 들어가.
뭐가 없어?
이쪽으로.
그쪽으로 들어갔어?
여기 아닌가? 아니다.
들어.
어?
야, 확실한 구멍 2개짜리. 이야, 쌍둥이 구멍이네, 완전히. 쌍문을 이루고 있네.
어느 쪽을 쫓아가야 되나? 이놈을 쫓아가나?
이야, 쌍문을 이루고 있어. 이거 완전히 대물일 것 같다.
이렇게. 아이고, 두 개를
이야, 대물일 것 같아, 완전히.
힘들겠다, 두 개. 어느 쪽으로 뚫려래?
대물 나와라. 개불 대물 나와라.
이쪽으로.
그쪽으로 뚫려있네.
아니, 아니. 아니네. 구멍이 있잖아.
그런가? 없어졌네, 구멍.
이쪽으로 들어가.
그쪽으로?
저쪽도 있고.
응. 원래 것 같구나. 여기 있네. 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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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갔어, 여기로.
이렇게?
예, 예. 거기로 들어갔어. 거기 있다.
아닌데? 아닌데?
사망하지 않게.
맞나?
예, 거기 맞아.
아닌데?
아니, 거기 또 있어요. 거기 삽 떠봐. 거기로 속으로 들어가겠네.
응?
안으로 도망갔는가 보네.
그래, 도망갔지.
응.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어디로 갔어? 금방 내. 아, 순식간에 도망갔네.
아니, 저기 거 아니야?
아유. 아니야, 움직이는 거 봤어. 에이, 거기로 도망갔다. 밑으로. 야, 너는 살았다.
어떻게 길길이
아, 새알? <laughs> 새알. 새알이 아니고 돌알입니다. <laughs> 점점점이네.
여기 이름
점점점.
여기 왜 떨어지잖아.
이놈 크다.
큰 게 아니라 이거 어디로 갔나?
이놈 확실히.
저 구멍 안으로 서로 연결돼가지고 막 찾기가 더 힘들어.
이놈은 확실하게 잡자.
잡을 수 있으려면 이렇게 밑으로 계속 밑으로 구멍 들어가는 옆으로 들어가는 구멍을 찾아야 아니 여기 또 옆으로 들어가는 구멍 하나 나와야 되고 밑으로 들어가는 구멍 못 잡아.
야, 구멍은 크네. 네? 없다.
앞으로 가는 구멍
그니까 안 보이는 거야.
옆으로 이 밑으로만 들어가는 건 아니.
없네.
옆인가? 헷갈리네. 이거 절개인가? 어디 갔다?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야, <laughs> 오야, 크다. 야, <laughs> 야, 길쭉한 개불. <laughs> 야, 8마리째. 야, 8마리째입니다.
여기 많긴 많은데
개불이 오늘은 진짜 캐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여기가 제일 큰 놈이다.
실패할 확률은 거의,
이걸 잡으면 너무 큰일 나나?
이거는 진짜 대짠데? 야, 너는 왕궁이다, 왕궁, 진짜. 이거는 왕궁이야.
크기는 비슷할까?
어?
크기는 비슷할까?
아니, 이렇게 커도 혼자만 들어가 있는 건가?
하나씩 들어가.
구멍이 하나니까 하나겠지.
아이, 기분 빠져가지고.
<laughs> 이거 밥을 안 먹고 오면은 못할 짓이지, 이것도.
네?
어? 있을 것 같은데.
아, 있기야 있지.
아직 보이지는 않고.
있기야 있지.
어.
그렇지. 잡기 힘들어야지. 구멍이 어디냐? 응? 이게 구멍인가?
응?
이쪽에 구멍이 맞나 같긴 한데, 그죠?
그게?
막 물 흘러나오네.
거기서 물 나오네.
어디야? 어?
없네.
어디 갔냐?
어디로 갔을까?
어떻게 뚫는 거야?
어디로 갔을까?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그냥.
그쪽으로 구멍 있어? 어우, 진짜 뚫린 것 같다, 그쪽으로.
어깨로 좀.
그럼 또 그쪽으로 또 떠야 된다는 거네?
어떻게. 그거 아닌가?
없네. 안 보이는데? 아이고, 힘만 빠졌네. 아유, 힘만 뺐다.
어저께로 오긴 왔는데, 얘는 자꾸, 얘들 때문에 이게 헷갈려. 얘네들이 자꾸 이거, 이게 중간에 물을 넣어.
어떤 거? 아,
이 개불 껍데기 벗은 건가, 얼마나 이거. 얘네들이 거기서,
쟤네들도 구멍을 뚫잖아.
그러니까, 그 구멍을 자꾸 얘네들하고 헷갈려가지고, 이쪽이 아니, 저기 아니. 아이씨, 물은 들어가. 그만. 거기.
이야, 진짜 힘들다, 잡기. 야, 이거 개불을 우습게 보면 안 돼. 개불 캐기를.
아,
개불 캐기 정말 밥 안 먹고 오면은 정말 힘도 못 쓰는 게 개불 캐기야.
여기 마무리.
야, 개불 캐기 힘들다.
아,
이런 거 이렇게 여기 이렇게 큰 거 있는데. 저기도 있고. 응?
여기 다 엄청 많아요.
진짜 구멍은 되게 많은데? 여기를 이만큼 캐면은 여기 점점점점 구멍구멍 다 파면은 나오지 않을까? 개불이 좀 많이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구멍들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그런데 이 개불이 캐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개불을 하나 캐면은 정말 온 힘을 다 들여서 캐야 되기 때문에 오늘 개불은 8마리 잡은 걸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개불 캐는 영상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개불 구멍이 이렇게 많아요. 이 속에 다 개불이 들었답니다. 이렇게. 오늘 개불을 8마리 잡은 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